안 보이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 이 차 시전 럭키블럭 레이스입니다. 모드 X예요. 네, 이번에도 게스트가 또 따로 있는데 이번에 스킨을 바꿨어요. 나오세요.
네.
빠람빠빠빠 빠라바바 승리의 펀치.
아유, 왜. 아!
아까 나 졌지?
아, 빨리!
아까 나한테 졌놈.
저 파란색 할게요.
어, 파란색 할 거예요? 네. 아니에요. 잠깐만 뽑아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네.
뽑기 있어요?
없어요.
저 가있을게요.
저, 네, 저는 노란색 할게요. 어, 뭐야.
준비.
아니에요. 전, 아, 노란색 할게요.
노란색이 삼 번인데요?
네.
저 삼 번. 준비.
시, 시작!
어, 아무것도 안 나와.
먼저 이긴, 먼저 이긴 사람이 좋은 점 있습니다.
뭐야, 아무것도 안 나와. 저 아무것도, 어, 어, 사과!
먼저, 먼저 이긴, 야, 먼저 이기든지 말든지 상관없어.
어, 진짜 나네. 아,
오, 티엔티!
뭐야, 이거. 어, 이거 이따가 써야지, 대결할 때.
아, 뭐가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가끔씩 옆에 구경합시다. 오, 대박! 아니, 이거는 원펀맨?
어?
뭐가 나왔지? 어, 우와, 대박!
찌띠!
아! 아, 당신 몇 개까지 피해는 주지 맙시다, 솔직히.
<laughs> 아니, 이게.
아, 나 따라와. 아이, 뭐해.
어?
진짜, 저, 저, 뭐지?
요건? 원번.
아, 보지마, 이거요?
뭐요? 어.
원펀!
어, 이거 뭐야? 저 먼저 갈게요.
블럭까지 원펀치는 못 내나봐요.
어, 다이아?
아, 이건 내 거야.
어, 황금사과!
네?
황, 블록, 블록 황금사과로 나와. 뭐야, 여기 밑에.
어, 이거 껴, 끼고 있어야지.
뭐야, 뭐야, 뭐야.
예.
아.
어?
저 다시 시작해요?
뭐요?
처음부터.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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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초록색 할게요. 이기면 그 상태로 시작해야 돼요?
네?
이기면.
네.
어, 칼. 어, 우유?
오케이! 한 방에 성공!
어, 어, 칼 또. 진, 그래. 야, 미띠.
현준이가 오케이, 튀어나가야 될 거. 아, 아, 저, 저, 저기도 좋은 템 있는데 못 먹었, 저거는.
어, 뭐야. 아, 깨.
얘 파밍하고 있으면 됩니다.
어,
이제 파밍하시면 됩니다.
와, 완전. 뭐야? 전 피해를 줬습니다. 형하고 똑같은 데에서. 어, 어, 뻔치 또 나왔다.
울!
응?
이거는, 이건 스톰브레이커야.
어, 나도 스톰브레이커네?
게임 끝났어. 이거 하나면 충분해.
나도 스톰브레이커 있는데. 맞네?
됐어.
맞네.
이것만 충분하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아,
여러분 한 줄 파밍할 때까지 멈추겠습니다. 다음 뭐는 못하네.
나이스. 블록사가 또 나왔다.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되죠. 저기요!
네?
거기 왜 가요?
아, 어차피 안 쓸 거예요. 전 이, 어차피 자기 거만 쓸 거예요. 전. 전 어차피 자기 거밖에 안 쓸 거예요.
거기 왜 뚫어요? 아, 나 활.
전, 저, 활 드릴까요?
네. 제 거예요?
활 원, 어, 원래 너 거.
주세요.
어, 자, 잘못했어.
아니, 주세요!
주려고 했는데 잘못하고 쏴버렸어. 근데 저, 저, 저 풀템이에요. 크리퍼예요. 저 터질 거예요. 가까이 오기만 해봐 터져버릴 거야.
저 뭐, 저 이거 있는데?
네? 뭐요?
요거요.
안 보여요.
요거까지 했어요.
뭐요?
아니에요.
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이거 먹자마자 시작합시다. 먼저 나가겠습니다.
네.
시작하는 순간 나가는 거예요.
네.
어, 됐어요?
아니요? 어, 아, 네, 됐어요.
난 먼, 먼저 나와 있어야지.
됐어요. 어떻게 나가요? 레버.
레버 열고 그냥 나가.
준비!
잠깐만요. 위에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없나?
있어.
있네.
아, 나, 이거, 나 점프맵 할 건데?
일단 최대한 흩어지겠습니다, 저는. 어이, 깜짝! 아, 아, 미안합니다. 아, 저 티피 시켜드릴게요, 이번엔.
아, 나 진짜 아이템 더 이거.
어? 왜? 리스폰해! 자, 앞으로.
아이씨.
깜짝 놀랐잖아요, 그러게.
아, 영화가 갑자기 썼잖아.
어.
맞을래?
준비.
아, 형아 때문에 가고 다 깨진 거 같잖아.
아, 그래? 내가 뭐 줄까? 내가 뭐,
응.
내가 뭐 다 줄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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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이아검은 필요 없는데 나 검 있어.
그냥, 그냥 줄게.
형, 다이아검 있어.
응. 원준이.
형, 이거 안 보여?
원준이 미안해. 갑바, 아, 그래?
형, 이거 안 보여?
갑바만 줘.
날카로운 백.
원준이, 그냥 그 뭐냐, 나눠 갖자.
나눠?
줘봐.
뱉어줘.
이걸 나한테 버리고, 너는 활이 있으니까, 에라이 텐?
아, 나 진짜 이거 정말 다이아다.
너 활이, 활이 있으니까, 나한테 바지까지 주면 돼. 아야!
어? 뭐해? 나한테 까불어? 날카로운 백짜리 맞아볼래?
그, 이제 기다려보세요. 우리 둘 다 스폰 포인트 해놔야겠어요.
아, 진짜. 준비.
준비, 시작!
빨리 나와. 아, 진짜. 여기서. 아, 왜 내 거 다 먹어?
먹을 수도 있지. 튕겨나왔으니까. 자, 오야!
아, 나 나갈래.
갑옷 안 부서졌다. 야, 너 왜 이렇게 좋은 템 많아? 한번 너 도끼 싸움 해봅시다.
도끼 싸움?
네.
잠깐만요. 나 진짜 존나 짱났다.
도끼 어딨죠?
내 도끼 안 내놨잖아.
도끼 내놔. 나 도끼, 아, 그러네. 나한테 있네. 나도 바본가 봐.
에라이 퇴.
준비, 시작. 에, 에, 에.
아이, 진짜. 줘, 다 내놔. 안 받아, 씨.
그럼 한번 저는 이 도끼를 안 쓰고 싸워볼게요.
형, 아까 사... 아, 왜 내 거 먹어, 황금사과.
뭔 소리야.
형, 아까 처음에 쌀 때 한 개 먹었지. 그 다음에 또 한 개 먹었지. 그거 한 개 내 거였다고.
아, 그랬어? 나, 아, 잠깐만.
씨, 죽여버릴 거야.
기다려봐, 헌준이.
형아, 죽여버릴 거야.
그러면 저는 이걸로 대신 싸울게요. 준비, 시!
아, 잠깐만. 아, 나 진짜 이거 그냥 이거 써. 그럼 이거 하고.
준비, 시작.
이 어디 있어? 뭐야? 왜 안 데미지 안 입어?
어, 입잖아.
어, 가시였네?
어! 예!
아, 형 너무 사기네.
왜요? 그럼 저 다 갑옷 다 벗고 싸우겠습니다.
너, 너 진짜.
자, 얼굴도 버려. 아무것도 안 꼈어요. 활, 활도 여기 있어요.
배트, 도끼도 배트. 도끼 배트라고.
도끼요?
나 스톤 없었어.
준, 아, 아, 왜 나, 왜 나한테 있냐?
활!
치- 준비, 시작! 요 녀석. 아, 안 돼.
데미지 백! 형아 거 다 뱉을게.
그러면 이걸로 세 번째, 두 번째 건 끝! 이걸로 마치겠습니다.